왜 안 나와? 이제 나오고 이거 나오고. 아니 미쳤나 이거 왜 안 나와 이게. 어서오세요 우리 총총이들 안녕. 있어봐, 이거 화면이 왜 안 나오지? 화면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요. 뒤로 가. 좋아. 아니 뭐 흑타냥이 안 나오면 뭐 일본판으로 가는 거지. 흑타냥 먹고 싶어 먹어야. 자, 일단은 음 일본어 나오겠죠 뭐. 도조 요로시쿠 대전쟁 데스네. 냥코 대전쟁. 쿵쿵딱 쿵쿵딱 뭐라고 적혀있는 거고 이거. 장 한문을 몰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풀티도 안 주고 레어티켓도 안 줘요. 뭐 상관있어요. 재밌게 하면 되지 뭐. 일판도 이번 짜네. 포노스 짜노 왜. 포노스 이 좀 해라 진짜. 오십 엔. 이치니산시고 고주엔. 고주엔입니다. 일본 판이니까 고주엔. 자, 오늘도 찾아주신 여러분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데스네.
아하. 돈조림, 돈조림을 받았습니다. 무니코드를 받았습니다. 한 판이랑 뭐 이건 똑같네요. 삼천, 삼천육백팔십 원? 뭐고 이거? 안 사요. 고고. 오? 왜 경험치가 달라? 알았어. 아, 이거 일본 지도인가 보네. 일본판은 이게 다르네, 경험치가. 에이, 다미씨가 불법을 할 리가 있습니까? 이번에 해보고 두 번째부터는 안 하면 되지. 한 번은 공짜 안 주겠나? 그렇지, 이건 주네. 이건 똑같다. 아, 이 지저분한 몸뚱아리야. 절로 가라. 이거밖에 못 뽑네. 약간 일판 리세는 좀 공략을 바꿔야 되겠다. 지갑을 그 전에 좀 더 올려놔야겠어. 이 지루한 걸 어떻게 하나. 이걸 방송을 내가 그냥 처음부터 좋은 게 나오면 끝날 텐데, 그죠? 어, 나는 이제 좀 있으면 일본판이 구 점 팔도 업데이트 한다고 하고, 아, 그래서 이거 시작하려고 했는데, 지금 경험치라던가 스피드업 없는 거 보면은 정이 막 떨어지는데. 와, 진짜 소래기네, 소래기. 하마도 안 죽어, 하마. 앙, 물어 빨리. 하마가 더 세다 진짜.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오.
자, 여러분 일단 리셋 할 건데 다미님한테 지금 그게 왔어요. 음. 지금 와가지고 어, 그렇지. 자, 잠깐만요. 아, 이거 왜 이래. 하지마, 하지마. 아이 참, 이 또 잘못 눌렀네. 아. 우와, 여러분 아홉 장을 받았습니다. 아홉 장이 되네. 자, 바로 아홉 장이에요. 도감인가? 음, 이건 여러분 기원하세요. 기원. 룰룰룰룰룰룰. 자, 차륜 레어. 네, 일본어로 보이죠? 레어.
자, 울슈레 나와라. Ultra super rare. 뿅. 네, 이번에도 레어. 일본어로 레어입니다. 레어 맞나? 아니면 뭐 어쩔 수 없고. 차륜. 둥당당당당. 아니, 일판도 좀 져주네 이거. 아, 이게 뭐고 지금 아홉 장이나 되는데. 슈퍼 레어, 초레어, 네코 뭐라고 적혀있네요. 네코 나발나발. 아, 이 쓰레기 같은 거. 나도 일판 해보자. 이거 좀 심하네. 자, 세 장 남았어요. 와, 이거 뭐대? 슈퍼 레어 하나랑 레어 빰빠밤. 아이 진짜 또 레어네, 또 레어야. 첫 번째 리세마는 망한 것 같은데. 이너. 아, 이렇게 그지 같은 것만 나오지? 하이. 아, 미쳤다 진짜. 저장고에다가 백, 어, 다 등록해버리지 뭐. 하이. 도감 다섯 개씩 주겠지? 내놔라. 그렇지. 아, 진짜. 딱 열 번 뽑겠네. 마지막. 뾰로롱. 우와. 길을, 길을 주세요. 길을 달라는.
자, 가봅시다. 귀를 중마. 두 번째, 마검사. 흔하죠? 세 번째, 삼, 삼촌촌. 삼총총. 얘 뭐예요? 얘 뭐야? 귀엽다. 얘 뭐예요? 달타냥? 뜬 거? 지금 뜬 거라? 우! 우! 제가 연거리예요? 난 저건지 몰라가지고. 아, 오늘은 뭐 빨리 뽑았네요. <laughs> 얘는 또 뭐야? 얘는 뭐예요? 얘도 처음 보는데? 얘는 또 뭐예요? 연천의 뭐, 뭐라고 돼 있는 거야? 일단 모르겠으니까 사진을 찍고. 아, 누아다. 달타냥 한번 봅시다. 어떻게 생겼나? 아, 귀여워. 꼬맹이 귀여워. 바바바바바. 갑자기 음악이 신나네요. 아까까지 잠이 와 계속 왔었는데.
달타냥 브라의 힘을 한번 보자는. 우와, 뭐고? 뭐고? <laughs> 이야, 야, 오백사십 원에 이게, 우와.